쎈수학 중2상 C단계 단항식의 계산 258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다음을 모두 만족시키는 자연수 xy에 대하여 x 플러스 y의 값을 구하여라. 그러면 요거 보기 물을 어떻게 만족시키는 xy가 있는지 생각을 해보면 되겠네요. 풀어보겠습니다. 이것도 잘 보시면 첫 번째 식 같은 경우는 9, 3, 81 어때요? 3의 거듭제곱꼴로 나타낼 수 있네요. 그걸 생각해 가면서 3의 제곱, 9는 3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바로 써볼게요. 나누기, 이렇게 되시겠어요? 바로 할게요. 3의 x제곱, 그게 바로 81분의 1이다. 81은 3의 몇 제곱이죠? 3, 3은 9, 9, 3, 27, 81, 3의 4제곱분의 1이다. 되셨나요? 그러면 얘는 이렇게 풀어줄 수 있으시죠? 3의 4제곱 빼기 x가 3의 4제곱분의 1이에요. 이거 제가 그냥 한 가지 팁 알려드리면 분모의 지수가 나와 있을 때는 이 부분이 이렇게 표현될 수 있습니다. 요것만 그냥 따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얘는 아직 지금 중학교에서는 단계가 아니지만 3의 4제곱분의 1을 그냥 쓰면 3의 마이너스 4제곱 이렇게 쓰실 수 있으세요. 그러면 얘도 이렇게 쓰면 되겠죠. 3의 마이너스 4제곱. 그럼 지수끼리 비교했을 때 4-x가 마이너스 4니까 x는 8. 이렇게 풀어주셔도 돼요. 아니면 이거 싫다 하시는 분은 그냥 이렇게 풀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다른 방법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3의 4제곱, 3의 x제곱, 그게 3의 4제곱분의 1이니까 지수끼리 비교해주세요. 약분돼야 돼요. 그러면 여기 뭐가 있어요? 여기 4가 남아요. 여긴 아무것도 남지 않아서 1이 되는 거고, 여기 약분되면 4, 8, 8이 돼야겠죠. 8이 되면 4, 1, 4 이렇게 빼서 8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유추해서 푸실 수도 있으십니다. 그런데 그냥 이렇게 한번 풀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분모에 지수가 나와 있을 때 여기 마이너스 붙는 거 요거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한번 설명해 드려봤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은 4, 2, 16, 8 어때요? 2의 거듭제곱꼴로 나타내어지죠? 2의 제곱의 제곱 한 번에 풀어보겠습니다. 나누기 2의 x-6 곱하기 2의 4제곱은 2의 세제곱 y 되셨나요? 그러면 얘는 2의 4제곱 분의, 전 이렇게 푼다고 그랬죠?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편해서요. 나누기니까 얘 분자로 가요. 이렇게. 그 다음에 곱하기 2의 4제곱 그래서 2의 3y제곱 이런 식으로요. 그럼 결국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얘 2의 4제곱, 2의 4제곱이니까 얘는 2의 몇 제곱이에요? 8제곱 되는 거죠. 4하고 4를 더해줘서 8이니까요. 그러면 얘는 풀어줬을 때 여기가 나누기 부분이니 지수끼리 서로 뺄셈을 하게 되면 2의 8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 여기 괄호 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요걸 통째로 빼주는 거니까 괄호를 치셔야 됩니다. 그게 바로 2의 3y 제곱이에요. 그럼 지수끼리 비교해 볼게요. 8 마이너스 괄호 풀어줄게요. 플러스 6이 3y. 아까 앞에서 x8 나왔으니까 8 대입해보면 8 마이너스 8 플러스 6이 3y. 그러면 6이 3y니까 따라서 y는 2 됐네요. X 플러스 y의 값이 궁금하대요. x와 y를 더해주면 x 플러스 y의 값은 8 더하기니까 12번 되겠습니다. 되셨나요?